오늘은 저희 아이가 초등학교 때 재밌게 풀었던 사고력 수학 문제집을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아이는 참고로 사고력 수학 학원을 따로 다닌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전학년 동안 저하고 수학은 함께 집에서 했기 때문에 저하고 꾸준히 시중에 있는 문제집을 통해서 한두 문제씩 즐거울 정도까지 조금씩 하지만 매일 꾸준히 문제를 풀었는데요. 그 문제집이 바로 질깨감입니다. 질깨감이라는 이름은 즐거움, 깨달음, 감동의 줄임말이라고 합니다. 와이즈만 영재교육의 창의 사고력 수학이고요. 영역별로 구분되어 있는데요. 수와 연산, 도형과 공간, 확률과 통계, 규칙성과 문제 해결, 측정과 분류, 수학 기본편, 아, 한 권에 그 관련된 영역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아이가 만만하게 그리고 좋아하는 영역을 먼저 공략해서 풀어보세요.